아파트 육, 칠억짜리와 상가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 오피스텔 같은 주택 투룸과 일 점 오 룸 일곱 세대가 함께하고 있거든요.
안정적인 부동산 원하신다면 우리 상가주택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제가 이 동네 잘 알잖아요.
아, 그럼요.
이 라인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요 앞에 보이는 이 사거리 인접 토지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주변에 인프라가 좋잖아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강원대학교 병원, 강원대학교, 한림대병원, 한림대학교. 그래서 직장인들과 학생들이 고루고루 들어오기 때문에 시즌을 타지 않는 유일한 동네이기도 하죠.
살기도 좋아요.
네, 맞습니다.
길만 건너면 시장, 재래시장, 마트 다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전에는 이 후평동이 부자들의 동네였어요. 그러니까 처음 상권이 활성화됐던 곳이 바로 이 후평동에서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기가 바로 오늘의 우리 건물인가요?
네, 여기예요. <laughs>
아, 와, 깨끗해요.
네, 만 오 년 된 신축급 건물의 상가주택입니다.
하, 입구서부터 번쩍번쩍하네요.
네. <laughs> 네.
관리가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삼 층 건물을 부시고 새로 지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건물은 이 라인에서는 제일 연령이 짧죠.
입구 쪽에 와서 보니까 굉장히 독특한 게 양쪽에 주차장이 있고 딱 센터에 상가가 있어요.
네. 이 거-, 건물의 구성을 보시면 일 층은 상가고요. 이, 삼 층은 저희가, 어, 투룸하고 일 점 오 룸이 구성되어 있고요. 사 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로변에 있는 건물들의 가장 큰 단점 중에 단점이 주차 문제잖아요. 차를 댈 곳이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로변에서 바로 주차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양쪽에 주차 대수가 일곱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와, 넉넉하네요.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건물 뒤쪽으로 가시면 주차가 어느 방면에서도 가능하다라는 거, 그것도 하나의 장점일 수가 있어요.
저도 뒷골목에다가 주차를 하고 왔거든요.
네, 네.
<laughs>
차 댈 데가 엄청 많아요.
네, 맞아요. <laughs>
야, 여기 필로티 보니까 이 위쪽에 마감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해놓으셨네요.
네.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요?
그리고 층, 네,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네, 답답하지가 않아요.
답답하지가 않아요.
네.
야, 입구 쪽까지 진짜 꼼꼼하게 대리석으로 다 마감을 하셨습니다.
와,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야, 어? 아, 네.
안 되시죠? 왜 안 될까요?
아, 주인 세대인가요?
네.
아,
사 층.
<laughs> 요거를, 요거를 대셔야 돼요.
와.
한번.
야, 프라이빗하네요. 그 다음에 사 층.
그다음에 사 층, 사 층을
아.
야, 우리 집은 나만 간다. <laughs> 아무도 오지 마.
<laughs>
네, 맞아요.
<laughs>
펜트하우스 같은 분위기인데요?
네.
야,
<laughs>
와.
이야, 사 층은 완벽하게 분리된 공간이에요.
네.
상가 쪽도 굉장히 층고가 높았잖아요.
네.
사 층 역시 굉장히 높게 설계를 하셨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주인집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예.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네. 와.
운동장이네요, 운동장. <laughs> 운동장이네요.
그렇죠.
정말 좋은 게 들어오자마자 앞에 시야가 뻥 뚫려 있잖아요. 창이 진짜 커요.
문을 여시면 대로변이라 차 소리가 되게 좀 많이 들리실 수 있는 건데 샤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지금 전혀 소음이 전혀 들지 않고.
보니까 이 베란다 공간, 와, 이거 뭐죠?
네.
이건 뭐 광폭 발코니 뭐 이런 걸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요. 작은 싱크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게다가 물 빠짐 시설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도심의 중심이지만 전원주택처럼 외부에서 내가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생활들을 이 공간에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제가 또 나름 나래바 같이 지영바를 좋아하잖아요.
돼요. <laughs>
어, 저는 겨울에는 또 포장마차 같은 분위기가 될 수도 있고, 여름에는 또 캠핑 같은 분위기가 될 수 있고, 제가 사실 이런 공간에 자꾸지를 설치해 봤었거든요, 예전에. 자꾸지도 굉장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에서 볼 수 없는 이런 공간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공간 때문에 가치가 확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잘 꾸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와, 주방이 진짜 큰데요?
디귿자형 싱크대로 구성을 했는데 이게 딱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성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주방을 보시게 되면 깔끔 모던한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누가 와도 정말 요리를 너무 맛있게 가족들한테 선사할 수 있는, 네,
<laughs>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공간인 것 같아요.
주방 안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니까 야, 보일러실 겸 세탁실, 그리고 다용도 공간으로 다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널찍하게 구성을 맞추셨네요.
오, 다용도실도 큰데요?
키친룸 옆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니까 여기는 작은 방이네요.
자녀들 방으로 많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장, 옷을 수납하거나 물건을 수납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오, 요즘 유행하는 또 금고가, 야,
네. 네, 맞아요. 요즘 집안에 금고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돈이. 네.
아시는구나. 요즘 그게 유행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금고 샀잖아요.
<laughs> 네.
아, 몰라.
아, 나도 사야, 나도 사야겠네요.
금고가 있어야 돈이 들어온대.
<laughs> 작은 방 옆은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네요.
음.
공간 충분히 넉넉한데 아예 파티션으로 공간 자체를 분리를 해놨어요.
아.
보면 저렇게 단차에도 있잖아요. 저런 거는 물이 잘 빠질 수 있게 하는 건데 어떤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자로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냥 파티션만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런 부분에서도 확실하게 좀 디테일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꼼꼼하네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건물이 원시취득이에요. 보존등기란 말이에요. 그건 뭐냐? 건물을 주인이 직접 지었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그래서 건물에 아주 작은 것부터 신경을 많이 쓰고 좋은 자재를 많이 쓰셨던 것 같아요.
작은 방 반대편에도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방은 작은 방보다 약간 더 크네요. 쭉 돌아오니까 이제 마지막 방이에요.
네, 여기는 안방이에요.
어.
네.
야, 거의 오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
<laughs>
벽등이 딱 있다는 건 여기다가 침대 딱 놓고 네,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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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입구 쪽 보니까 메인 침실에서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안방 화장실도 굉장히 큰데요?
어우, 이 높은 게 전 너무 좋습니다. 보니까 방의 끝이 이게 아니에요.
네.
안쪽에도 또 별도의 공간이 있죠.
네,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지금 방이 크다 보니까 장도 커요.
네.
오, 수납
<laughs>
<laughs> 네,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저쪽 안쪽으로 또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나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구성을 하고 있어요.
사 층 주인 세대 입구가 승강기 쪽 말고도 계단 쪽으로도 있잖아요.
네, 그쪽으로 있어서 들어온 입구에서 또 바로 신발장을 볼 수 있고요. 또 위에도 또 신발장이 있고, 그래서 집이 전체적으로는 좀 복층 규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그냥 주택 내부 같아요. 계단실 쪽도 보면은 원목으로 계단을 멋지게 꾸며놨어요.
아, 이 부분은 완전히 또 전원주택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
계단실 위쪽에 올라와 보니까 여기 방이네요, 방.
어, 그러게요.
<laughs> 문을 딱 열어보니까
음, 오,
아,
아,
와, 옥상도 운동장이네요.
여기 옥상이 광활합니다.
굉장히 넓은데 한번 놀래고요.
<laughs>
사실 우레탄 방수를 이렇게 튼튼하게 한 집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웬만한 데는 여기서 끊어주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벽체 뒤까지 다 우레탄 방수가 됐고요.
그렇죠.
또 이렇게 보면 우레탄 방수는 이 두께를 보면 알거든요.
이야, 그쵸.
얼마만큼 지금 손 마디만큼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야, 이렇게 수도도 잘 해놨는데요.
이 옥상층에서 물을 쓰기 위해서, 내가 정말 잘 활용하기 위해서 시설을 아예 딱 만들어 놨잖아요.
음. 예, 게다가 여기도 우레탄 방수를 여기까지 다 했어요.
<laughs>
지금 이런 공간까지도.
저는 이런 공간 보면 너무 좋은 게, 이게 바로 도시의 낭만이 옥상층에 있잖아요.
맞습니다.
주인 세대가 다 쓸 수 있다는 것도 좋네요.
그럼요.
삼 층에 한번 와봤는데 제가 놀란 게 각 층마다 이런 로비 공간이 있나요?
예, 네. 근데 여기는 굉장히 넓은 구성을 갖고 있어요.
이야,
<laughs> 지금 저희가 삼백이 호가 지금 보실 수 있는 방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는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방이에요.
야, 투룸 치고 굉장히 큰데요?
이 정도면 거의 이십 평 초반대 아파트 크기인데요?
오. 어, 그렇게 이게 지금 거실인 거잖아요.
네. 네.
여기는 좀 세를 좀 받으셔야겠는데요?
<laughs>
제가 알기로 이게 전세로는 일억 이천, 또
<laughs>
네.
월세로는 월 칠십오만 원 정도 받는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야, 룸이 크다 보니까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싱크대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그레이 톤으로
그레이 톤.
네.
해가지고 감각 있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정도 시설이면 사실 학생 받으면 좀 받으면 아깝고 직장인들한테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직장도 직장인이지만 학생들까지 같이 받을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시즌을 안 타요. 그래서 직장인들을 위한 이런 투룸도 만들어 놨고 또 학생들을 위한 일 점 오 룸도 만들어 놓고 구분을 했지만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만들어진 곳이고요.
아, 야, 베란다 공간 좋네요. <laughs> 보일러를 놓을 수 있는, 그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에서 슬랩 다운 시켜갖고 이 앞쪽에는 손빨래도 할 수 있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셨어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이거든요. 한번 보시게 되면 놀라실 거예요.
예.
방 역시도 엄청 넓습니다.
어, 크네요.
야, 진짜 소형 아파트 안방 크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원룸 투룸에서 이런 방 크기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세입자 집 같은 경우에 사실 이런,
네.
안 하죠.
예, <laughs>
네.
<laughs> 누가 해요? 안 하죠. 이 정도면 직장인 말고 처음 시작하는 그
신혼부부.
신혼부부들. 네.
신혼부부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너무 감각 있게 너무 잘 해놓으셔서 이 집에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다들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옆쪽에도 방이 있네요.
예, 보통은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방이 하나가 크면 하나가 작기 마련이거든요. 너무 별 차이가 없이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입구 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면 여기는 욕실 겸 화장실이네요.
여기 화장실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파티션을 설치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세입자분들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좋았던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실 거는 지금 일 점 오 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방이에요.
이 키친룸의 크기가 거의 방, 중간 방 크기 한 절반 정도 크기인데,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방하고 분리되는 공, 창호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음식하는데 냄새도 솔직히 방으로 유입되는 걸 좀 차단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내부 보니까 와, 방도 큼지막해요.
네.
앞에 창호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베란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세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보셨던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세탁실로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도 입구 쪽이 욕실 겸 화장실인 것 같은데요.
음.
와, 보통 원룸에는 이렇게 큼지막한 욕실 겸 화장실 안 놓잖아요.
건축주님께서 정말 세입자분들을 위한 모든 배려를 여기다가 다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사실 이 건물은 원시 취득을 했기 때문에 양도 가산세가 있었어요. 신축 건물 양도 가산세가 만 오 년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그게 십이월 달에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바로 저희가 그걸 적용해서 주인은 원래 이십억을 얘기했지만 지금 현재 저희가 작업한 금액은
십팔억 오천입니다.
십팔억 오천이면 오 퍼센트 절세된 것보다 더 깎으셨는데요?
그쵸. 아무래도 요즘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주인에게 저희가 조금 어필했습니다.
수익이 창출되는 안정적인 건물, 안정적인 부동산 원하신다면 우리 상가주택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육, 칠억짜리와 상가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 오피스텔 같은 주택, 투룸과 일 점 오 룸 일곱 세대가 함께하고 있거든요.
멋진 건물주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laughs>
<laughs> 오늘도 땅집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